세 번째입니다. 지배구조적 사례인데요. 환경이나 사회적 책임은 사실 사람들이 알기 쉬워요. 지배구조 관련된 얘기는 약간 혼돈되시는 분들이 많은데 대표적인 얘기만 몇 개만 들어보자고요. 이런 겁니다. 이게 유리천정지수라고 해가지고요. 이게 12년, 13년 전부터 이걸 조사하기 시작했는데 어떤 거냐면 유리천장 어때요? 보여요. 그 위가 보인다고요. 보이는데 보이긴 하나 가보진 못한 곳이에요. 그걸 유리천정지수라고 하는데 어떤 거냐면 우리 사회적으로요. 보통 임원들, 임원진 이렇게 생각하면 남성분들이 많을까요? 여성분들이 많을까요? 우리가 생각해 전무님, 상무님 생각해보면 대부분 다 남성분들이에요. 근데 그게 OECD 평균을 봤을 때 이쯤에 와 있거든요. 요 까만 줄입니다. 요게 와 있는데 우리나라 몇 등인지 한번 보세요. 보이세요? 꼴등입니다. 근데요, 단 한 번도 꼴등을 놓친 적이 없어요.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우리 한국은 OECD 가입 국가 중에서도 여성 임원의 참여도가 굉장히 낮아요. 그럼 그 여성이나 또는 소수민족이나 그런 분들도 얼마든지 능력으로 평가받고 임원들로 올라갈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세상을 만들어주자. 그런 회사를 만들자. 이게 지배구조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이렇게 여성분들도 임원이 될 수 있다. 아니면 소수의 민족, 다른 나라의 국적을 가진 외국인도 우리나라에서 충분히 제 몫을 하고 자기 자리에 있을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뜻하는 겁니다. 또 하나, 삼성의 이재용 회장님은 앞으로 저희는 승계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좀 유독 법인체가 승계 개념이 되게 강하거든요. 근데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법인은 제 회사가 아닙니다. 그 회사에 소속된 저도 직원일 뿐인 거죠. 지분을 가지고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저도 월급을 받는 대표이사라는 사장님인 거예요. 그러니 법인회사는 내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대체로 가족 승계가 많잖아요. 근데 외국 같은 경우는 아닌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가족 승계 안 하겠습니다. 능력으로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밝히는 것도 지배구조 관련된 이야기인 거죠. 왼쪽에 계시는 분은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님입니다. 쿠팡에 투자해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이 회사의 사외이사는 다름 아닌 유니클로의 회장님이십니다. 아니, 이 회장님 뭐가 아쉬워서 남의 회사 사외이사를 하냐고요? 브레이크를 걸 줄 아는 거예요. 저항이라고 하죠. 내가 아무리 유능하신 사장님도 잘못된 선택, 실수하실 수 있어요. 또한 본인의 선택이 감정적으로 이루어질 수도 있단 말이죠. 그때 이거 아닙니다. 같이 합시다. 아니에요. 이건 약간 보류해 봐야 됩니다. 라고 브레이크를 걸 줄 아는, 제동을 걸 줄 아시는 분들이 계셔야 되는데 저는 사실 이 두 분 다 대단하다고 봅니다. 기업의 총수가 다른 기업의 사외이사로서 같이 이런 걸 건설적 논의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냥 싸우는 게 아니고요. 건설적 논의를 할 수 있는 마음이 이 두 분 다 훌륭하신 거죠. 만약에 제가 기업의 총수라면요, 제 말을 잘 듣는 사람을 사외이사로 둘지도 몰라요. 근데 이 두 분은 그러지 않았어요. 내 말을 듣지 않는 분도 얼마든지 모셔올 수 있고요. 기업의 총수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회사의 기업의 미래를 위해서 자신을 할애할 줄 아는 거고 중요한 것 같아요. 배임했느냐, 횡령했느냐 그러지 마세요.
투명한 기업을 위해서. 약간 느낌 오셨죠? 환경, 사회적 책임, 지배적 구조. 느낌 오셨죠? 그렇다면 생각해보면요, 초기 창업 패키지, 예비 창업 패키지, 창업 도약 패키지 다 7년 미만입니다. 모조리요. 그러면 이미 큰 회사들 많은데 큰 회사들은 ESG 안 시키고 왜 이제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ESG를 시키느냐, 왜 사업계획서에 ESG를 작성하라고 하느냐 생각해보세요. 약간 요 느낌이면 이해하실 것 같아요. 이미 뭔가를 하고 있는 분들은요, 형질을 바꾼다는 게 약간 습관 같은 게 들고 나면 바꾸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처음 생겨나는 기업들은 아직 자신들이 기업을 운영하는 것에 대한 노하우가 아직 잘 잡혀 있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렇게 시작하는 분들에게 ESG를 교육시키고 ESG를 하세요라고 시키면 이 기업이 언젠가 성장을 한 후에도 ESG를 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말하는 초기 관련된 사업계획서에 ESG를 어떻게 할 거냐라고 묻는다는 거죠. 결론입니다. 그렇다면 사업계획서에 ESG 관련된 내용을 어떻게 써야 할까? 이제 우리는 아이디어가 들어오고 이제서야 우리는 사업자 등록을 하는 이제 출발선상에 있는 사람들인데 사실 ESG가 뭔지도 잘 모르는데 이걸 하란다고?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굉장히 대단한 어떤 것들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쉬운 거부터 작은 거부터 실천을 해보라는 얘기인 거죠. 우리 회사 작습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사장 하나, 직원 둘, 뭐 이 정도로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런 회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환경보호를 하는 게 대단하지 않습니다. 요 밑에 걸 좀 봐주세요. 뭐 회사 내에서 종이컵을 쓰지 않겠습니다. 일회용품을 쓰지 않겠습니다. 이런 것들도, 또는 에너지를 줄이기 위해서 겨울철에 방풍지를 설치하겠습니다. 아니면 개인 열기구를 쓰지 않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도 환경보호에 일조하는 겁니다. 그런 기업들이 많이 모이면 에너지 절약이 되겠죠. 에너지 절약이 된다는 건 탄소를 배출하면서 만들어낼 전기를 줄여도 된다는 거거든요. 넷째로 가능하잖아요. 두 번째, 사회적 책임 같은 건데요. 사실 우리도 이제 시작하는 와중에 사회적 책임을 어떻게 하느냐, 직원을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느냐, 회식을 자주 한다. 이게 사회적 책임일까요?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사회적 책임에 관련돼서는요, 고용노동부에 찾아가 보시면 되게 많은 일들을 도와주기 시작합니다. 이를테면 이런 거죠. 워라밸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일과 삶의 균형을 갖추고 싶어요. 근데 늘 6시에 퇴근하다 보니 운동도 못하고요, 병원도 못 가고요. 좋다, 2시간 일찍 퇴근시켜줄게. 그 2시간 동안 자기 발전을 하도록 해라. 그렇게 회사가 승인을 해주고 나니까 국가 입장에서는 어때요? 오, 기특하구나. 그러면 직원이 일하지 못한 2시간만큼의 자금을 국가가 지원을 좀 해줄게 하는 이런 워라밸 사업들이 많습니다. 이런 것들도 직원의 행복을 위해, 직원의 발전을 위해 회사가 좋은 행위를 해줄 수 있는 거죠. 그 좋은 행위를 한 것에 대해 국가는 보상을 해줄 수도 있고요. 그거 외에도 아예 ESG 지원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청년을 취업을 많이 시킨다는 건 청년 세대의 행복감을 또 높여주자 하는 목표이기도 하고요. 그 외에도 사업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 많은 사업들 중에 한, 두, 셋 정도라도 우리 회사가 운영하고 있다면 우리 직원들의 행복감을 위해서 애쓰고 있다는 걸로 보이는 거잖아요.